어떤 장비를 뭐 어떻게 액션 어떻게 해줘야 될지, 뭐 채비를 뭐 써야 될지 밑에서 공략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었을 때 후킹이 됐을 때 바로 이렇게 밑에 바로 딱.
케미도 달려있네.
예, 요거는 케미를 달 수 있게 아예 나온 형입니다. 아무래도 남들 못 잡을 때 조과를 확 올릴 수 있을 때 그때 이제 쓰는 거기 때문에 필수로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일단은 뭐 사장님이네.
예, 우리 이거 지원받은 거 아닙니다. 이거 샀는 거예요. 이거 다 직접 돈 주고 다 샀는 겁니다.
자, 이 탄입니다. 아, 뭐 오래 기다리셨죠. 제가 편집을 좀 늦게 했습니다. 솔직히. <laughs> 편집할 게 많습니다.
자, 어, 그러면 뭐 지금 일 부에서 이 부로 지금 뭐 장비와 이제 뭐 채비의 선택 같은 것들, 일단 처음 풀치를 하시는 분들은 어떤 장비를 뭐 어떻게 액션 어떻게 해줘야 될지, 뭐 채비를 뭐 써야 될지 이런 것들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것들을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요것만 보시면 가셔서 아마 이제 풀치 같은 것들은 백 마리씩 잡아가시는 거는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조행기도 가야 되고. 누구나 쉽게 이렇게 낚시할 수 있는 거니까 워낙 또 잘 나오는 고기잖아요. 그러니까 장비하고 채비도 굳이 구매를 안 해도 어떻게 보면 응용해서 쓰면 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장비가 낚싯대는 그럼 어떤 낚싯대를 써야 될까요?
지금 이제 그 풀치 낚시라는데 가장 중요한 낚싯대, 그리고 낚시 릴, 라인 뭐 이런 것들에서 좀 말씀드려야 될 건데, 낚싯대는 풀치 전용대라고는 뭐 나올 수도 있겠죠. 지금 별로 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예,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필요 없어요.
저녁때까지는 필요가 없네요.
보통 우리가 많이 쓰는 볼락대, 그리고 이 전갱이대, 아니면 배스 뭐 울트라라이트 대 정도. 이 왜냐면 풀치가 좀 작기 때문에 그렇게 강한 장비가 필요 없어요.
음. 이 낭창하면서 좀 약간 멀리 던지는 장비네.
그러니까 예. 예, 좀, 어, 좀, 좀 싸고 이런 것들 낚시를 하면서 하면서 이제 같이 겸용해서 쓸 수 있는 장비들이 많습니다.
볼락처럼.
모든 낚시는 이 각 전용대를 다 산다면 끝도 없고요. 거의 이제 좀 라이트급 장비들, 그리고 미디움 장비들, 좀 헤비한 장비들 한 세 가지 종류부터 정도로 사시면 대부분 낚시를 다 즐길 수 있습니다.
대부분 다 즐기죠.
네.
그럼 낚싯대는 그렇게 가벼운 거면 라인도 좀 얇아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단 릴이 보통, 예, 릴 같은 경우에 보통 우리가 이제 볼락이라든지 꺽지라든지 이런 거 쓰는 거 이제 한 오백 번대에서 한 천 번대 릴, 소형 릴을 쓰거든요.
아, 릴부터. 음.
왜 그러냐면은 일단 라인이 가는 라인이기 때문에 많이 안 감깁니다. 예를 들어 뭐 큰 이런 데다 감아버리면은 진짜 얼마 안 감고 얇기 때문에, 게다가 자기 이제 손에도 캐스팅, 밤새 캐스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밤새 이제 캐스팅이라서 이제 던지는 거죠. 밤새 던지기 때문에 손도 아프고 무겁고 하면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라이트하고 좀 이제 가벼운 그런 스타일의 장비를 쓰게 되는데, 보통 스피닝 이제 릴에 한 오백 번대에서 천 번, 이천 번을 넘진 않아요. 그 이하 때 좀 소형으로 하시면 되고, 라인은 아, 뭐 종류별 많은데 영 점 일오, 일오 라인부터 해서 한 영 점 육오, 영 점 팔 이상이 넘어가 버리면 라인이 좀 굵습니다.
굵어지네요.
네, 그 정도 라인으로, 네, 그 정도로 해서 그래야 비거리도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조류를, 조류를 타겠네. 칼치의 이거 습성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빨이 날카롭다 하는데 쇼크리더가 얇으니까 끊기지 않을까요?
쇼크리더가 아무래도 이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오 정도 라인을 제일 많이 쓰게 되는데, 거기서 쇼크리더가 막 한 삼 호, 뭐 카본 삼 호, 카본 오 호 이렇게 쓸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조금 그 와이어 라인이라고 하죠. 이 금속성의 라인을 쓰게 되는데, 물론 조금 더 굵은 쇼크리더 카본 한 삼 호에서 오 호 정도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거나 이거나 뭐 끊기면 큰 차이가 없는데, 이 얇은 라인을 쓰게 되면 갈치 이빨이 날카롭기 때문에 잡아서 무는 순간에 여기가 터져버립니다.
아, 이게 와이어입니까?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와이어로 되어 있거든요.
어, 케미도 달려있네.
예, 요거는 케미를 달 수 있게 아예 나온 형입니다. 아무래도 이 와이어 라인 같은 경우는 라인을 타게 될 때 이 아무래도 입질을 좀 덜 받게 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있긴 있네.
예, 제가 써보니까 확실히 와이어가 이 입질을 좀 덜 받습니다. 저 같은 경우 와이어를 자주 쓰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이게 좀 그 터짐이라 좀 쓸림에 좀 강하니까 와이어를 쓰게 되는데, 아무래도 이 마릿수를 더 올리고 채비를 좀 투자 먹더라고 좀 자주 좀 내가 가겠다 마음먹으면 와이어 없이 한 영 점 삼오에 한 일 점, 그 카본 일 점 오나 한 이 호 정도 수준의 라인을 걸어서 쇼크리더로 이용하시면은 풀치는, 예, 아무래도 조금은 굵어야 됩니다.
좀 굵게 써야 되네, 굵게.
그래 이빨이 좀 버티니까.
채비에 대해서 이런 지금 채비가 굉장히 앞에 깔린 게 엄청 다양하게 많거든요. 이런 거는 뭐 다 지그헤드 같이 생겼는데 엄청 다양합니다. 이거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이거.
어, 지금 뭐 요런 것들 좀 채비는 굉장히 많아요. 근데 가장 중요한 기본 채비가 집어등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아, 집어등이 있어야 되겠네요.
일단 갈치 자체가 굉장히 밝은 쪽으로 모이게 돼 있어요. 이 가로등 밑이나 아니면 집어등에 켜놓은 데는 플랑크톤이나 작은 고기들이 모이게 돼 있고, 그리고 그걸 먹으러 갈치가 또 들어오게 돼 있고, 이 갈치 자체도 좀 주광성 생물이기 때문에 이 빛에 많이 모이는 성격이 성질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집어등은 필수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그 루어들이 많은데, 이제 이 우리가 일반 루어 낚시꾼들이 제일 많이 하는 요런 역지그헤드에 그리고 요런 웜들을, 우리가 쓰는 웜들을 건 상태에서 위에 케미가 들어가서 캐스팅으로 잡는, 요게 이제 제일 많이 쓰는, 우리가 루어 하시는 분들 제일 많이 쓰는 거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연안 쪽으로 붙었는데 요 발 앞에 캐스팅으로 닿지 않는 거리가 붙었을 때 많이 쓰는 채비인데, 그 라이트 이제 헤비 캐스팅 채비라고 해가지고 요런 이제 라이트 게임 중에서도 요런 이제 이게 던질지입니다.
음.
요런 던질지가 있는데, 요런 것들을 이용해서 비거리를 거의 한 칠십, 팔십 미터 이상 충분히 내 가지고 그렇게 해서 멀리 조금 한 타임 한 박자 넘어서 있는 그런 이제 어, 풀치들 노려서 하는 그런 낚시가 있고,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거든요.
일반인들 가면 좀 초보자들이 가기에는 뭐 세 가지 중에 어느 방법이 제일 좋을까요?
어, 물결채비라고 해가지고 보통 웜 끼우면 이런 지그 헤드가 들어가 있는데, 이건 지그 헤드 대신에 트래블 훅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물결채비도 많이 씁니다.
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트래블 훅이 있기 때문에 이 뭐지? 갈치가 물었을 때 이 걸림이 확실하게 되는 거죠. 바이트가 확실하게 되는 거고, 요런 지그 헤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후킹이 좀 필요합니다. 갈치 같은 경우에는 이 굉장히 성격이 포악하긴 하지만 음 이제 이런 미끼를 한 번에 덥석 무는 경우보다는 이 공격하다가 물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제비네, 제비.
그렇기 때문에 예, 이렇게 애매하게 하다가 꼬리를 당긴다든지 이렇게 되면 후킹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런 예, 트래블 훅을 달거나 아니면 어시스트 훅을 달거나 이래서 바늘을 여러 개 달고 확실하게 걸릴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트래블 훅을 다는 거구나. 근데 안 그래도 저도 이거 봤는데 그냥 일반 지그 헤드 쓰면 되지 왜 역지그 헤드를 써야 될까요?
이 갈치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얘는 지금 얘는 꽁치입니다. 꽁치인데 이걸 뒤집어졌다고 보고 눈이 위에 있다고 보면은 갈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공격합니다. 밑에서 공격하는데 이렇게 이제 밑에서 콕콕 공격을 하죠. 그 상태에서 거꾸로 했으면 제대로 입이 안 걸리겠죠.
거꾸로, 거꾸로 돼 있으면.
그리고 보통 이렇게 아래 턱이 더 깁니다. 갈치 같은 경우에는.
아,
그리고 밑에서 공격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었을 때 후킹이 됐을 때 바로 이렇게 밑에 바로 딱 걸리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그 헤드 자체를 역 지그 헤드.
역지헤드.
예.
이 지그 헤드가 없으신 분들은 이거를 그냥 일반 지그 헤드를 돌려서 이래 쓰시면 된답니다.
근데 그걸 너무 강하게 돌리면 부러집니다.
예, 부러져요. 살살살 우쭈쭈 해가면서 돌려야 됩니다.
예. 이게 토치 같이 라이터 중에 토치 같은 라이터 있거든요.
우쭈쭈쭈쭈.
그걸로 그 뒷부분을 살 찢었다가 살짝 돌려갖고 찬물에 바로 집어넣으셔야 돼요.
찌지가면서. 그래서 제가 어제 역지헤드 하니까 그래도 좀 그나마 그때부터 나오더라고요. 그냥 지그헤드 하니까 좀 예.
예, 지금 엄밀히 얘기하면 사실 이거는 원래 지그 헤드였는데 어제 재진이가 돌려가지고 이건 역 지그 헤드가 아니고 거의 한, 한 팔십 도 정도 되는 지그 헤드거든요. 뭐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요 케미라이트도 좀 궁금합니다. 케미라이트도 요새 사람들 많이 쓰시던데 이게 좀 효과가 있나요, 이게?
아무래도 이 케미라이트 쓰시면 효과가 이 제가 봐서는 확실히 효과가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한 개 쓰셔도 되고, 이거는 지금 그 다 돼서 이제 세트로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에 이제 케미만 안 붙어 있고 요렇게 이제 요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요걸 위치를 맞춰서 이제 케미라이트를 조정을 하면서 쓰는 건데, 케미만 그냥 요 삼 밀리미터나 사 밀리미터 맞는 사이즈가 있거든요. 요걸 사셔가지고 꺾어서 바로 꼽으면 될 수 있게 돼 있고, 요렇게 안 하신다 그러면 이런, 요런 걸 안 쓰신다 그러면은 이 카본 라인이라든지 요런 거 라인 끝에다가 이 케미 꽂이 요것만 사셔가지고 사람에 따라서 이제 틀린데 다른데 요걸 두 개나 세 개나 네 개까지도 꼽아서 케미라이트도 뭐 색깔 빨간색 뭐 녹색 이런 식으로 해서 주렁주렁 달아서 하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입질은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헤비 캐스팅 채비라고 아까 설명해 주셨는데 요거는 또 약간 좀 장비가 좀 다릅니까? 뭐 그냥 똑같은 장비 써도 되나요?
요건 아무래도 무게도 좀 나가면서 이건 캐스팅 볼 말 그대로 이 던질지인데 요것도 종류가 있어요. 뜨는 게 있고 가라앉는 게 있고 천천히 가라앉고 뭐 중간에서 오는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semi floating 채비를 좀 좋아합니다. 너무 빨리 가라앉지 않는 거.
아, 이게 십삼 그램부터 십오 그램까지 다양하게 엄청 다양하게 있네요.
예. 예, 우리 이거 지원받은 거 아닙니다. 우리 샀는 거예요. 이거 다 직접 돈 주고 다 샀는 겁니다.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꼽으면 배터리가 있습니다.
불이 들어옵니까? 아, 발레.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넣고,
어, 집어도 되고 캐스팅도 되고. 와, 이거 희한하네 이거.
예, 집어든가 캐스팅을 한 번에 되는 건데, 캐스팅하면 비거리가 상당히 멀리 나와요. 한 칠십 미터 이상 캐스팅이 나니까, 특히나 어, 에깅 하시는 분들 버트 캐스팅 같은 거 하시면 진짜 비거리 많이 나거든요. 그러면 아직 그 초저녁이라든지 아니면 가까이 연안에 안 붙었을 때 멀리 있는 애들 장타를 노려서 잡는 형식이기 때문에 던져서 이 안쪽에 지그헤드이기 때문에 얘가 먼저 갈았겠죠. 이렇게 얘는 유동이기 때문에 살짝 딸려올 거고, 그러면 밑에 쪽에서 따라와서 입질 물고 땡겨가면 바로 입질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쓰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비거리를 통해서 멀리 있는 것들을 노릴 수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볼락대라든지 뭐 이런 전갱이 때 뭐 이런 것들 아니면은 뭐 풀치 전용 때 이런 것들은 좀 캐스팅하기가 버거우니까 에깅 대 정도? 이게 보통 한 십삼 그램에서 십오 그램인데 여기다가 지그 헤드하고 이것저것 무게를 다 더하면 거의 한 이십 그램 가까이 되거든요. 그러면 딱 에깅 무게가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깅 대 같은 걸로 이 캐스팅 하시면 비거리 상당히 멀리 나옵니다. 그리고 이 모양도 이제 무게중심도 앞쏠림으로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쓰시면 장타로 때려서 낚시하면 아무래도 남들 못 잡을 때 조과를 확 올릴 수 있을 때 그때 이제 쓰는 거기 때문에 필수로 가지고는 다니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일단 장비에 대해서, 우리 채비에 대해서 일단 다 알아봤고요. 이제 뭐 사면 되고 살 건 다 샀어요. 근데 이게 똥손이면 아무리 장비를 잘 사도 액션이 다르더라고요. 이게 액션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어서 갈까요?
그렇죠. 자, 갈치 액션에 대해서 이어서 하려고 하니까 아, 지금 목도 마르고 제가 좀 쉬었다가 좀 이따가 내일 자 삼 부 네, 액션에 대해서 풀치 이제 낚시, 도보권 풀치 낚시 액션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고, 또 그 외에 기타 꿀팁 같은 게 있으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쉬다가 삼 부 도보권. 그럼 삼 부에서 만나겠습니다. 유바.